새로운 거 써야 돼.
이번 판도 이번 판도 이기겠.
이겨야 해. 지인은 이겨야 돼. 제발.
과연 이게 맞는 것일까?
이긴다면서 기어는 왜 켰습니까?
네?
기어 왜 켰습니까?
뭐야 저거? 왜 저래?
가운데 가줘라.
마지막을 선사할 시간이 됐어.
나 저격 들었는데 어디선가? 저기다 들었네. 저기 아직도 들고 있네. 미친놈인가? 하이.
여기로. 타나토, 죽어줘.
단
무조건 선남 추천이다. 선남.
한눈 팔지 마.
트로퍼 반.
안 아프네.
우리 테이
작전상 후퇴.
뭐야 저거? 휴톤이 왜 저기 있노?
통 공임.
아 이건 말도 안 되지 테이야. <laughs> 테이네!
어?
눈 감아.
안 되고
그래, 잘하고 있어.
안 돼. 절대 안 돼.
살렸나? 오.
이거 트로퍼 반피.
눈 감아.
아 테이가 죽였네. 어? 나 왜 더블 킬?
아, 우지 존나 아파. 카인 노티네.
내 뒤통수에 휴 뚫리는 거 봐. 개무섭네.
사실 뒤에 원딜 있었으면 쓰레기 쓸라 했는데 원딜 너무 멀어서 안 썼어. 카인 온. 아, 까비.
응.
타나토스, 죽어줘.
다 털렸네, 저.
고맙다고 해볼래?
어제보다 엘프 잘하지 않아?
어. 일단,
적절한 행동이었어.
하고 있어요.
으아, 버려졌다, 깨.
아, 기분 나빠.
<laughs>
아, 너무.
방해가 되는 건 치워버려야지.
어, 리첼 소리 들렸는데? 까비.
기분 나빠! 기분 나쁘다고!
<laughs> 어, 그, 그게 릭 톰슨인데 어떡합니까?
의뢰를 끝내러 가볼까?
아, 센트리를 어, 왜 이렇게 많이 깔아둔 거야, 카인이. 까비. 이걸 봐야 바로 도망가네. 아, 가는, 가는 곳마다 센트리네, 아주 그냥.
개짜증나네.
파란색이랑 빨간색 개 많아, <laughs> 지금 맵에. <laughs> 난 무슨 네온사인인 줄 알았네.
아!
힘없는 회사원한테 힘없는 회사원은
엥?
여기로 와.
개 다운 다운.
도박, 도발, 도발, 도발.
<laughs> 도박. <laughs>
<laughs> 도박.
손이 아까 죽었어, 카인.
<laughs> 야, 기천이 깔깔대는 소리 끝까지 들리는데?
<laughs>
운전을 해야겠다.
안 올라갔다.
됐다. 저기 공휴톤 leveling 개망했다.
사람 너무 많이 들어온다.
카이님? 안 돼!
기내로 살았다.
살았으면 됐.
작품이 멋지네.
어. 물면 개꿀다. 나이스.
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.
눈 감아.
에헷! 에헷! <laughs>
게다가
나는 먹었다.
공경에서 도망쳐봐.
이 앞에 빙철이 왔어, 오빠.
휴톤 물었어요.
고맙다고 해도 네 운명은 정해졌.
뭐야?
적절한 행동이었어.
컷.
빨리 구하라. 오케이.
어, 기천이가 저기 있는데 리그를 했어. 어떡하면 좋아.
정석을 보여준다는 개 무섭다. <laughs> 근데 저 휴턴이 계속 낚시 잘 당해들어가지고. 어, 뭐야.
한눈 팔지 마.
다운.
뭘.
근데 돌아갔다.
바야바 당해.
새끼가 미쳤. 뭐야.
내가 한입 했어.
임무 완료.
루시 노티인가? 왜 이렇게 빨리 사라지냐? 그런데 노티네? 럴. 하, 으, 아, 어, 아. 음, 저쪽 부활이 너무 빨라요. <laughs> 이거 공지인데.
이게 뭐,
테이가 때린.
어떻게 빨리 치지 이거를? 연구 중이다. 어, 이거 어떻게 빨리 치는데 말이 돼?
<laughs> 휴발. 이 미친 새끼.
<laughs> 이거 어떻게 빨리 치냐고.
<laughs>
미리 깔아둔 그거
야, 깔아둬도 못 쳐. 깔아둬도.
엔터하고 위로 누르면 되는데.
빨리.
이거 맞는 건가? 아닌 것 같은데.
아주 아주.
아, 카인을 봐줘야 돼. 아쉽, 아쉽.
아, 또 만나봐. 또 만나봐.
아, 이거 아무리 봐도 아니었는데. 으아!
도핑만 했네.
테이 그 와중에 나.
테이가, 테이가 무언가를 한,
맞다.
아니? <laughs> 아니? 하지만 어퍼라면.
<laughs>
명령을 수행하겠습니다.
어,
아, 이거 맞나?
옆에.
원. 이거 휴턴 좀 넣어주세요. 자연스럽게 시작하고
어,
나가자!
야,
<laughs> 아. 이런 이런.
졌다.
쉬운 임무였습니다.
내 멘탈은 졌어. 아.